안녕하십니까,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 오늘은 연중 13주 일요일 날 아침에 7시 반 미사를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그 두 번째 독서에 그 바오로 사도께서 갈라디아인들에게 보내신 편지에 보면은 그 죄의 노예, 그리고 그 노예의 요크, 그러니까 노예 생활의 그런 억압과 압박에 빠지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노예라는 걸 다 알고 있죠. 노예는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도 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자기 의지대로 할 수 없고, 남의 주인의 말을 따라야 되고, 그리고 어렵고 힘들고 더러운 일, 모든 일을 다 하는 게 노예예요. 예. 근데 우리가 어떻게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은 노예의 그런 억압과 압제에 빠져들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영으로 살아라, 영으로. 그러면서 이 육체와 그 영의 이렇게 대립을 말씀을 하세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우리가 사실은 그 노예 같은 생활을 많이 합니다. 누가 뭐 내가 노예냐고 하겠지만, 우리가 욕심이라든지 분노라든지 anger라든지 우울증이라든지 실패라든지 자기 자신에 대한 열등감이라든지 미움이라든지 상처라든지 벗어나지 못해요. 그게 노예죠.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자기의 그런 아름답고 자기의 그런 가능성, 오늘 두 번째 말씀에 하나님의 영이 자유를 주신다잖아요. 자유. 자유가 뭐 어디 있습니까? 벗어나지 못하는데. 그게 바로 노예 생활이 아닌가. 예. 그런데 그것이 이제 육체에 대한 욕망과 또 결부가 되어 있어요. 육체는 뭐냐면, 육체는 이게 나라는 거예요. 나. 그죠? 육체가 나죠? 이게 나예요, 나. 먹는 거, 입는 거, 내가 가는 거, 다니는 거, 내가 공부한 거, 내가 성공한 거 다 나예요, 나. 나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나는 굉장히 좋은 거고 모든 것의 기본인데, 여기에 이게 빠져버리게 되면 노예같이 되는 거예요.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노예 같은 생활이 아니라 정말 영이 자유를 준다. 영이 자유를 준다. 스피릿이 자유를 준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사도 바오로께서 그 spirit과 flesh, 그러니까 spirit과 body를 이렇게 구별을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 같아요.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구분이 안 됩니다. 정말 영적으로 기도하면서 의식적으로, 지적으로 이거를 분리해 놓지 않으면은 이렇게 탱글돼 가지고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우리가 flesh, 몸이 있지만 몸 말고도 스피릿이 있어요. 스피릿이 있어요. 근데 이 스피릿이 자유를 준다는 거예요. 근데 flesh는 집착을 주고 욕망을 주고, 이 flesh가 중요하고 필요한 거죠. 집착을 주고 욕망을 주고 노예처럼 빠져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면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서로 사랑하고 그러지 않으면 서로 서로 사랑하지 그러지 않으면 서로 서로 욕하고 뜯어먹고 공격하고 그러다가 서로 서로에게 당해 먹는다. 서로 서로에게 죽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런 얘기 이런 걸 주위에 많이 봅니다. 형제끼리 형제끼리 서로 다투고 공격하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서로 편지 쓰고 그것도 몰라가지고 이제 주교님 앞에 가가지고 서로 욕하고 <laughs> 그게 이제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죠. 그렇게 되면은 서로 뜯어먹는 거야. 서로 뜯어먹는 거야. 예. 그래서 우리가 노예 같은 생활을 하게 됩니다. 예. 어떨 때 보면 우리가 술과 마약에도 노예가 되지만 우리들의 욕심과 감정과 느낌, 그런 우울증, 슬픔, 그게 다 노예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자유롭게 될 것인가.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께서 갈라디아서에서 말씀하신 정말 영이 자유를 준다라는 그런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안에 그런 flesh, 그런 육적인 거 이외에 정말 영적인 거 우리가 찾아 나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여정을 우리가 찾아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